이천칠 년 설립된 하나머티리얼즈는 반도체 소재 부품 전문 기업, 주요 제품은 실리콘 정흑과 링, 그리고 실리콘 카바이드, 씨이씨 부품으로 반도체 식각 공정에 꼭 필요한 핵심 소모품 육백 밀리미터 단결정 실리콘 ingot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으며 잉곳 생산부터 가공, 세정까지 일괄 생산 체계를 갖춘 것이 강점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영업이익률은 십칠 점 육 퍼센트, 이천이십사 년 매출 이천오백십육억, 영업이익률 십칠 점 이 퍼센트로 높은 수익성을 유지, 주당 배당금은 이백 원에서 이백오십 원으로 늘었고 배당 수익률은 약 일 점 육 퍼센트 수준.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 일 기준 최대 주주는 하나마이크론으로 삼십이 점 오 퍼센트 지분 보유 중. 성장 모멘텀은 메모리 업체들의 일시 전환 투자, 그리고 C에서 씨씨로의 전환 수요 확대, 에이아이 반도체와 차세대 전공정 확산이 새로운 성장 기회가 될 전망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